첫 사업이 잘 되던 시절 누가 봐도 당찬 여성처럼 보일 만큼 화려했던 시절을 보냈던 저자는 구 년 만에 사업에 실패했고 남은 건 십억 원의 빚과 십 킬로그램 늘어난 살뿐이었다. 오랜만에 만난 후배와의 만남에서 커피값조차 내기 어려운 비참함을 느끼고 집으로 돌아와 거울 앞에 마주한 것은 두 팔 벌려 딸을 부르는 엄마의 모습이었다. 자신의 가치가 무엇인지, 도대체 왜 살아야 하는지, 이에 대한 답을 찾지 못하고 있을 때 엄마의 눈으로 바라본 행복은 그저 건강하고 큰 돈을 벌지 못하더라도 좋아하는 일을 하며 스스로의 삶에 만족하며 살기 바라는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었다. 그렇다면 지금은 패배자가 아니라 잠시 힘들어서 주저앉은 사람일 뿐. 비참한 과거에 얽매여봤자 아무 소용없다. 그저 잘못된 것들이 쌓여 현재의 내가 된 것뿐. 누구나 실수를 하고 실패를 한다. 그리고 밑바닥으로 떨어진 사람이 유일하게 믿을 수 있고 바꿀 수 있는 것은 세상도 아니고 남도 아니고 지금의 나 자신뿐이다. 그러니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것부터 시작하면 된다. 그렇게 걷다가 지치면 숨도 고르고 급할 때는 전력 질주를 하기도 해야 하는 게 우리네 인생이다. 사람은 누구나 한 번은 넘어지고 그럴 때는 다시 툭툭 털고 일어서면 된다. 일단 일어서기만 하면 삶은 다시 이어진다. 다시 시작하는 데 있어 가장 중요한 건 마음가짐이다. 진부하지만 궁극적인 목표는 행복해지는 것이고 남에게 보여주기 위한 것이 아닌 나 자신의 행복을 위해서 어떤 일을 하며 살아갈 것인지부터 결정해야 한다. 사업을 하기 위해서는 도대체 얼마나 준비를 해야 할까? 누군가는 일단 시작하고 몸으로 부딪혀가며 배우고 개선해 나가면 된다고 한다. 누군가는 최소한의 준비는 하라고 이야기하며 누군가는 최대한 많은 준비를 한 후 시작하라고 한다. 어떤 게 정답인지 알 수는 없으나 명심해야 할 건 준비가 뒷받침되지 않은 상황에서 실행력과 추진력만 발휘하는 건 눈 감고 시속 이백 킬로미터로 차량을 모는 것과 같다. 명확한 기준에 따른 사업 선택은 성공 가능성을 높일 뿐 아니라 흔들리지 않는 버팀목이 된다. 사업이란 곧바로 성과가 나기 힘들며 인내심을 갖고 힘겨운 시간을 버텨내야 하기에 자신만의 명확한 기준을 세우고 나만의 기준에 딱 맞는, 그래서 즐겁게 일할 수 있는 일을 시작하는 게 중요하다. 얼마나 철저히 준비하였는가는 사업의 성패를 결정하는 중요한 변수가 되기도 하는데, 여기서 꼭 짚고 넘어갈 것은 준비는 하되 그 시작은 미루지 말아야 하는 것이다.
철저한 실패 후 절대 다시 망하지 않기 위해서 할 수 있는 것 중 하나는 바로 독서다. 책에는 이미 나보다 먼저 수없이 많은 문제를 해결해 나가며 성공한 사람들의 지혜가 녹아있다. 현장에서 실시간으로 살아있는 정보를 얻을 수 있다면 책에서는 오랜 시간 축적되어 온 경험과 지혜, 통찰력을 배울 수 있다. 다시 실패를 반복하지 않기 위해 저자는 이 년에 걸쳐 철저한 시장 조사를 했다. 이 년간 마트로 출근하며 마트 직원들보다 더 자주 마트에 갔고 더 오래 머물렀다. 마트에 초밥이 있는지 없는지부터 가격대와 맛, 구매하는 고객층과 그들의 반응, 구매 패턴 등을 빠짐없이 기록하고 분석했다. 마트와 고객에 대한 연구, 고객의 동선 등 직접 발로 뛰며 준비한 것이 사업 성공의 밑바탕은 물론 마트와의 파트너십을 다지는 밑거름이 되었다. 모르는 것과 못하는 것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부족한 부분을 채워줄 사람을 만나 배울 건 배우고 맡길 일은 맡기는 것이다. 따라서 도와줄 사람을 찾고 도움을 청해야 한다. 도움이 필요하다면 일단 연락을 취할 방법을 찾고 연락을 취하고 그리고 진심을 다해 도움을 요청해야 한다. 줄 게 없어도 걱정할 필요가 없는 건 사람을 움직이는 것은 돈이 전부가 아니기 때문이다. 운이란 아무한테나 가는 게 아니라 준비하는 자를 따르게 마련이다. 작은 성공은 혼자서도 할 수 있다. 하지만 큰 성공은 반드시 운이 따라줘야만 하는데 사실 운은 평소에 준비가 되어 있는 자가 아니면 찾아오지도 않고 잡을 수도 없는 법이다. 단순히 장밋빛 미래를 약속하고 이를 자극하는 것만으로는 사람을 움직이기 어렵다. 사실 대가를 바라지 않고 어떤 사람과 무언가를 하고자 할 때는 결국 그 사람이 괜찮은 사람이라는 확신이 있어야만 하고 설사 결과가 좋지 않더라도 그것을 같이 하는 것만으로 재미있고 의미 있다고 여길 수 있어야 한다. 제안을 받아들이는 입장에서 결과가 좋지 않을 수도 있다는 가능성을 완전히 배제하기는 어렵기 때문이다. 누군가를 설득할 때는 현재 나의 마음가짐이나 열정, 진심과 철학이 어떠한지, 나는 좋은 사람인지 등에 대해서 진지하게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 너무 당연한 말이지만 먼저 호감과 믿음을 주는 사람이 되어야 하는 것이다. 그리고 확신에 차 있다는 건 내가 꿈꾸는 미래에 대한 믿음이 확고하다는 뜻이고, 그러한 확신은 말에 힘을 실어준다. 스스로 믿음과 확신을 갖고 상대방을 위하는 진심을 담아 비전을 제시할 때 아마도 상대는 오히려 당신에게 고마워하며 기꺼이 함께하고자 할 것이다.
좋아요 눌러주세요. <laughs> 구독을 눌러주세요.